출판 기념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단 제가 출간한 책의 제목이 유럽 배낭여행 예약 꿀팁입니다. 여덟 번의 만남에 많은 것을 느끼고 또 책도 출간하게 해주신 강사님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함께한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
오딜리아 책방 대표 오딜리아입니다. 하는데 조카 하는 말이 이모 글 속에 정말 점이 있었다면서 너무 신기했다고 이렇게 딱 맞는 제목을 정했고.
전자책을 굉장히 하고 싶었던 건 지류책을 냈거든요. 시집도 내고 기도집도 냈는데 지류책을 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돈도 많이 들어. 그 시점에 오십 플러스에서 딱 온 거예요. 문자가 온 거예요. 전자책 있다고.
어, 전자책이라는 거를 어, 보통 이북을 잘 안 보게 되잖아요. 저도 어, 육십셋이라는 나이가 되다 보니 그냥 지류책이 더 좋더라고요. 저는. 근데 한번 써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고
아, 한번 나를 키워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노크를 해서 들어오게 됐고요. 또 이렇게 큰 열매를 맺을 줄은 사, 처음엔 사실 생각도 못했어요.
어, 커리어 체인지를 하는 중이에요. 그래서 이것저것 배우면서 어, 좀 길을 찾아가는 중에 그 여기 강동 오십 플러스라는 데를 알아서 이제 좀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좀 신청하고 듣고 있거든요.